잠깐만, 일로 가야.
자, 네, 안녕하세요. 시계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거는 클래시 로얄인데요. 자, 게스트를 한 명 모셔왔습니다. 자, 누군가요?
자, 네, 안녕하십니까. 종민TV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 친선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덱은 짜고, 다 짜셔야 되겠죠?
가볍게 가야지.
가볍게 갈 거예요.
됐다.
저 비용 4.4입니다.
4.3이에요. 저 3.5예요.
아, 그래요? 저도 가볍게 할게요.
자, 갑시다. 자, 님이 거세요.
알겠습니다. 뭔가 흑룡이 들어올 것 같거든?
비비리.
제발. 오케이, 다행이다. 가볍게 기사. 이렇게
가볍게 프린세스.
가볍게 화살.
아니야, 첫 번부터 이러면 또 곤란해. 아, 첫 번에 패가 너무 안 좋게 나왔어. 실수했다. 알렉스 낭비했다. 설마 얘한테 호그가 있을 거야.
없는데.
거짓말.
아, 고민소매다. 나 모르고 딴 데서 걸렸다. 마법사도 있어, 그래도. 까다로워. 잠깐만, 이거 기사로 막아야 돼, 이거는. 아, 근데 막을 게 없어. 오케이.
기사 막아야 돼.
감사합니다.
자, 님 호그 들어오는 거 봤죠? 아, 이거 일단 한 장 줘야겠다.
가자.
자, 여러분, 제가 맹세 하나 할게요. 제가 여기서 지면 저는 클래시 로얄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가 먼저 볼까? 너무 잘 들어오면 타이밍이 너무 좋은데.
잠깐만, 내 킹타워 피도 지금 아슬아슬한데?
그렇죠.
대전탑을 갖고 왔지, 나는.
저한테는 지금 비장의 무기가 있습니다. 그죠? 호그라이더 저희.
내가 지겠는데.
아닌데 내 킹타워를 보고 말을 해라.
이걸로 방어를 해준다.
저걸 또 생각 못했네. 자, 이런 건 내전탑으로 하는 게 인지상정.
이거는 고블린 통을 내시고요. 오, 잘 막아, 골렘. 엄청나게 잘 막는데, 예.
오케이.
그렇게 엘릭서를 많이 썼다는 거는. 자, 아까 전에 클래시 로얄을 뭐라 했죠? 지운다.
지운다고 했어요.
지운다 그랬어. 지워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자, 약속은 약속. <laughs>
당장 지우겠습니다.
아, 진짜요?
앱 정보에서 앱 정보 클래시 로얄 버전 1.8.6 총 크기 100 MB M. 자, 이렇게 해서 앱 정보 제거, 예, 끝났다.
끝났나.
자, 이렇게 해서 저는 클래시 로얄을 완전히 지웠습니다. 짝짝짝.
와, 되게.
자, 이상 시계한테 져서 클래시 로얄을 지운 이상 종민이었습니다.
아, 진짜 거짓말이지?
어?
거짓말이지? 자, 여기까지 시계였습니다. 자, 지금 종민이 진짜 클래시 로얄 지었어요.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